우와. 아, 원베일리 공사 현장. 우와, 장난 아닌데 이제 아리팍의 원베일리. 우와, 멋지다. 마스, 마사로는 아니라 원베일리. 야, 정말 그 동영상에서 봤던 그게 진짜 어머나. 오, 동영상이 실제로 보니까 이게 오, 장난 아니다. 어머나. 야. 아, 이놈의 반자율주행이, 아니 자율주행 에프에스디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어, 됐다. 이야, 정말 멋지죠? 어, 석양까지. 석양이 오늘 멋지더라고. 아, 진짜 아까 남산에서 좀 찍고 싶었는데, 어머나, 남산에서 찍고 싶었어요 진짜. 그런데 가다가 세우기가 좀 그렇더라고. 아유, 이쪽도 장난 아니야. 우와, 오늘 장난 아니야 완전히. 오늘 완전 장난 아니. 이야, 원베일리 공사 현장 장난 아니. 야, 장난 아니다. 오늘 석양이 장난 아님. 우와. 야, 이야. 나 나중에 몰라, 땡빛을 내더라도 내가 원베일리 저 꼭대기는 못 살겠고, 어쨌든 저 view가 끝내주는 데 가서 한번 살아봐야겠습니다 진짜. 내가 내가 땡빛을 내더라. 와, 이거 뭐 view가 오늘 불빛이 장난 아님. 야, 진짜 멋있다. 원베일리 갑자기 멋있어졌어요. 처음에는 개 그지 아파트다 그랬는데, 아니 개 그지가 개가 천선을 하셨네. 완전 장난 아니야. 아예 색칠도 안 했는데도 너무 멋져 보여. 저기 이제 하얀색 칠한 거 봐봐. 우와, 세상에 놀랍다 진짜. 그림 같, 뭐야, 영화 같은 그림 같은. 우와, 진짜 아파트가 어떻게 저렇게 멋있을 수가 있냐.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진짜 이 아파트가 앞으로는 저 아리팍보다 훨씬 이쁘게 생겼어. 지금 보니까 아리팍은 아무것도 아니야. 역시 삼성물산 래미안 최고지. 역시 삼성이지. 우리 친구들, 동창들 중에서도 가장 공부 잘한 친구가 어디 갔냐? 삼성전자 가서 반도체 만들잖아. <laughs> 이 등 어디 갔어? 엘지전자.
어, 아예 엘지가 아니라 이제 뭐 에스케이 쪽으로 갔더라고. 이게 막 회사가 이래저래 어, 인수합병 되다 보니까. 어. 그리고 그리고 뭐 디디디디 이렇게 있는 거지 뭐. 역시 삼성이지. 어? 어떻게 비교가 돼? 우리나라 일 등 기업 삼성이야. 어, 애플하고 다 하면 다 있, 한판 뜨잖아. 애플, 구글 뭐. 어. 우와, 죽이지? 물론 아크로가 어, 잘 만들었어. 잘 만들긴 했어. 저 아크로 리버파크 때부터 완전히 개가천선했지 쟤도. 그래가지고 아크로 리버뷰도 저렇게 잘 만들었고, 요즘 엘지는 이상하게 죽쓰고 있어. 엘지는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어, 아크로가 진짜로 옛날에 십이 년 전인가 어떤 아저씨가 십삼 년 전에 아크 대림이 그 아파트 잘 짓는다는 거야. 그래서 난 도대체 이 이야기가 뭔 얘기인지 몰랐는데 아크로 리버파크 보고 알았어. 그전에는 이 편한 세상, 아니 머릿속에 별로 좋다고 생각 자체가 안 들었는데 아크로 리버파크가 나오면서부터 완전히 어, 세상이 완전히 뒤바뀌었지. 어, 뭐 삼성물산이 뭐 아파트 공사가 잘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때는 야, 삼성물산 저 건설사업본부를 혹시 저 아크로 쪽으로 넘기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했는데 뭐 그런 일까지는 벌어지지 않았더라고. 그래도 아 그래도 진짜 와, 죽이지. 진짜 죽입니다 진짜. 내가 이걸 보고도 보니까 정말로 죽여. 뭐 할 말이 없어. 너무 좋아. 저 아크로는 아무것도 아니야. 원베일리가 훨씬 잘 만들었어. 지금 저 색칠도 안 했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좋아 보이냐고. 저기 밑에 이제 하얀색에 뭐 까만색 색칠하거나 뭐 대리석 붙인 저런 거 봐봐. 훨씬 멋지지. 어? 가운데 스카이 라운지 없다고 해도 저기 저 통로인데 저거 정도만 해도 더 괜찮은 것 같아. 뭐 스카이 라운지가 없어서 좀 안타깝죠. 스카이 라운지 가려면은 좀, 어, 가보면 아는데 좀 너무 좀 허공에 떠 있는 그런 기분? 어? 아, 아크로에 가보면 알아. 허공에 좀 떠 있지. 좀 그런 view보다는 좀 지금 저기 있는 저 정도 view도 괜찮아. 저게 잔잔한 그 한강과 남산타워를 동시에 만끽을 할 수 있지. 물론 높은 view는 또 높은 view대로 좋은 게 있긴 있어. 어. 야, 높은 view는 높은 view대로 저 장점이 있긴 하지. 몰라, 나는 한강이 보이는 데서 살 거니까. 어. 아, 게다가 저 오픈 발코니도 멋져 보이고, 야, 원베일리 진짜 끝내준다. 저게 진짜 그 시장이, 시장만 아니었어도 진짜 원베일리에 저 아크로 리버파크 둘 다 엄청나게 좋아졌을 거야. 그 시장, 그놈의 시장이 문제야, 시장. 그놈의 시장이 얼마나 문제였어. 아휴, 이 인생에 업보라는 게 있는데 그 시장의 인생을 봐봐. 진짜 그 업보를 그냥 다 싸들고 갔잖아. 왜? 시민들한테 이런, 어, 여기에 오십 층짜리가 들어가야 될 곳인데 여기에 삼십오 층뿐이 못 만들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뭐. 그 사람도 세상에 마음을 곱게 써야 돼. 어, 마음을 곱게 써야지. 이렇게, 어, 규제를 그냥 규제를 하니까 발전이 되냐고. 규제가 있, 없어야지 발전이 되지. 아주 그냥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기본이요. 어. 아유, 물론 그 시장을 만든 것도 현재의 시장이지. 어? <laughs> 어? 그 이상한 사람, 사람들한테 이상한 약속을 해가지고 그렇게 돼버렸잖아, 그게. 어? 왜 그런 지키지도 못할, 아니 지켰지. 지키니까 어떻게 됐어? 피해를 주게 됐잖아. 그 사람이 시장으로 계속 했으면은 아크로 리버파크는 저기 육십팔 층? 어, 처음에 계획이 육십팔 층이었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올라갔겠지, 칠십 층이나. 어? 타워팰리스 마냥 쾌적하게 건물 빵빵 뜨는 중간에, 어? 구멍도 다 뚫려 있고. 근데 이게 뭐냐고. 삼십오 층 규제돼 있으니까 원베일리 더 비좁잖아 지금. 이거 보라고. 안 그래서 봐, 여기 뻥뻥 뚫려 있고 높은 층 오십 층 아니 육십 층 칠십 층 올라왔으면은 개방감이 팍팍 있다고. 그러면은 지나가는 운전자들도 어, 시원시원하게, 어, 감상을 할 수 있지. 이게 뭐냐고. 무슨 장벽 아파트. 맨날 입으로는 뭐 이, 어, 닭장 아파트를 없앤다. 말로만 백날 없애. 그게 되냐고. 그, 이 문과생들이라서 그런지 계산이 안 되나 봐. 이, 이 문과생은 진짜, 어, 정치도 못하게 해야 돼. 요즘에 대기업에서 문과생 하나도 안 뽑잖아. 왜 안 뽑겠냐고. 어? 답이 없으니까 안 뽑지. 문과생 백날 뽑아봤자. 어? 계산이 되냐고. 문과생은 계산이 안 돼, 야들은. 응? 수학이 돼, 안 되지. 막 고차원을 넘어가고, 어? 시간 개념이 탑재가 안 돼 있는 거야, 문과생들은. 시간을 고려해가지고, 어? 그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어, 상대성 이론 몰라? 모르지. 걔네들이 어떻게 하겠냐고. 어. 그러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라고. 어, 시간을 고려해 가지고 어, 계획과 이 미래를 예측하고 어, 도시계획을 만들고 이래야 되는데 이 문과생들은 답이 없어요. 어, 제발 좀 어, 세상이 더 좋아지겠죠. 세상이. 왜? 인공지능이 이제는 인간 머리보다 더 좋은 인공지능이 지금 다 바꿔주고 있거든 지금. 어? 그래서 앞으로 미래는 더 좋아질 거예요. 인공지능 때문에. 인공지능, 아, 이제는 진짜 미래가 인공지능 시대야. 그러니까 지금 애들은 무조건 인공지능 코딩 개발을 해야지. 인공지능 아니면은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 컴퓨터랑 인간이 어떻게 대결을 하냐고. 대결이 안 되지. 그러면은 결국 인공지능을 만드는 사람이 어, 세상을 지배하는 거야. 네이버, 카카오 만든 사람이 지금 세상을 지배하고 있잖아. 게임을 만든 사람이 세상을 지배했잖아. 그치? 게임 세상을. 어쨌든 간에 뭐 지배하는 게 별거 있어? 돈을 떼돈으로 버는 거지. 테슬라 만들어가지고 세상을 지배하잖아. 마찬가지야. 제품, 엄청난 제품과 서비스 구글을 만들고 해가지고 세상을 지배하는 거라고. 어? 옛날에는 그 입으로 됐다고. 권력, 어? 그 뭐야, 어, 왕이 돼가지고 그 법을 만들고 법을 지배해가지고 세상을 통치했잖아. 법치. 어? 법을 좋아하는 사람은 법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싶어 하는 거라고. 그게 법치라는 거지. 근데 지금은 그 법, 법으로 지금 통치를 아직도 하고 있지만 그 위에 이제 지금 플랫폼이라는 게 생겨난 거라고. 그래가지고 플랫폼으로 세상을 지배하는 거야, 구글이. 그러니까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그게 국가를 만드는 거랑 똑같아. 플랫폼이라는 게 국가가 플랫폼이거든. 옛날 이게 오프라인 플랫폼이라고. 근데 지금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사는 게 아니라 어, 온라인 플랫폼 어? 에서 살고 있지. 이쪽이 이제 문이야, 반포대로. 어. 옛날에 나는 저 자리 근처에 살았어. 앞으로도 계속 살 거야. 어쨌든 간에 그 그래서 이제 플랫폼 만들어야 돼. 인터넷 기술로. 나도 옛날에 만들었거든. 어, 어, 회원이 한 육십만, 칠십만 됐지. 백만 명이 안 되더라고. 꼭 나는 뭔가 해도 백만이 안 되더라. 짜증나게. 백만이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뭐 십만 단위에서 놀고 있으니 뭐가 되냐고. 되는 게 없지. 어, 대기업을 만들려면은 진짜 어, 뭐 일억, 일억 명을 모아야지. 지금은 일억 억대로 모아야 돼 지금. 어, 세상이 글로벌 시대가 돼가지고 칠십억 명 중에서 몇억 명을 어, 확보를 몇 억, 금방 하늘이 어두워졌네. 지금은 페이스북 같이 뭐 삼십억 명, 사십억 명 이렇게 모아야 된다고. 아, 낑 못해도 뭐 오억 명, 십억 명은 모아야지. 뭐 네이버 라인 사용자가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카카오톡은 뭐 오천만 정도 쓴다고 그러고, 네이버 라인이 한 십억 명 이상 쓰고 있을걸? 지금은 그러니까 뭐래도 이제 단위가 틀렸어. 우리나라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을 상대를 하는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고, 인공지능으로. 아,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쓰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야지. 뭐 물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는 빠지고 뭐 예, 빠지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아 기본이 십억 명은 돼야 된다고. 십억 명. 어? 뭐 아파트 단지 하나 해봤자 어? 만 명 정도뿐이 안 살잖아. 래미안 포레스티지 이런 데 가보면은 애기까지 다 합쳐가지고 세대수 이천사백 명인데 곱하기 사 해보라고. 끽해봤자 만 명인데 만 명이 안 돼. 그러니까 이런 작은 동네에서 놀면 안 되고. 아씨, 말하는 동안 어디야. 아씨, 그냥 또 반프로 왔네. 아, 그만 그만해야겠다. 그만. 아유, 원베일리 멋지다. 원베일리. 아, 가지가. 원베일리 가지가.